지금 보시는 경기는 전북 전주의 전주기전대와 군산 호원대 축구팀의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상의 빨간색이요, 전주기전대고요. 상의 녹색이 호원대입니다. 지금 어, 호원대가 한 골 앞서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후반전이거든요. 제육십일 회 추계대학 축구연맹전 예선전을 보고 계십니다. 아, 다행히 오늘 바람이 불어주는데요. 역시 태백 공원의 도시답게 시원해요. 그래도 열심히 뛰고 있는 우리 선수들 많이 덥겠죠? 지금 전북 전주, 전주 기준, 기전대 선수들 하고요. 군산 호원대 상의 녹색입니다. 선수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아, 바람이 그래도 많이 불어줘서 다행이에요. 정말 전국이 지금 무더위에 힘든데요. 선수들은 힘들겠지만 다행히 여기 태백은 시원한 바람이 불어줍니다. 제육십일 회 추계대학 축구연맹전 예선전인데요. 십팔 일 날이 결승전입니다. 우리 대학, 각 대학, 전국 대학이 다 올라와서 경기를 벌이고 있는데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지금 전북 전주의 전주기전대와 군산 호원대 예선전 축구 경기를 보고 계십니다. 전주기전대 선수들의 공격을 보고 있고요. 빨간색 상의가 전주기전대고요. 상의 녹색이 호원대입니다. 어, 같은 전북에서 올라와서 <laughs> 서로 경쟁을 하고 있어요.